임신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것 같은데요. 양재원 원장님, 산후에 그럼 보약을 먹는 게 산후풍 예방에도 좋은가요?
예, 아주 좋습니다. 보통 이렇게 산후에 이렇게 산후, 산후풍이 이렇게 오게 되면 저희 집사람 같은 경우 이렇게 여름에 출산했는데요. 여름에 이렇게 출산하고 뭐 덥지 않습니까? 이렇게 더우니까 약간의 에어컨을 이렇게 쐬면 안 된다는 것도 알고, 알 수 있지, 알고 있지만 에어컨이 약간 발끝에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돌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요즘도 이렇게 비가 오면, 비가 올 것 같으면 발목이 시큰시큰하다면서 다른 데는 괜찮은데 에어컨 바람이 약간, 약간만 돌았는데 그 발목이 시큰시큰할 정도로 그만큼 산후풍이 이렇게 무섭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약을 복용해서 산후풍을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. 사-, 어, 산후 이렇게 보약을 드시게 되면은 자궁 내 어혈을 제거하고 오열, 오로를 제거해서 산후풍을 이렇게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붓기를 빨리 회복시켜 줍니다. 실제 아기를 이렇게 낳고 나면은 몸이, 몸이 에너지를 많이 이렇게 쏟아부었기 때문에 산모들이 다리가 정말 코끼리 다리처럼 이렇게 퉁퉁하게 붓, 퉁퉁 붓습니다. 뭐 얼굴 붓는 정도가 아니고 다리를 보면은 다리가 아주 퉁퉁 붓거든요. 이런 붓기를 빨리 이렇게 뺄 수 있도록 해, 해주고 산모들이 체력을 굉장히 많이 소진시켰기 때문에 체력도 빨리 이렇게 보충시킬 수 있도록 해줍니다. 그리고 모유 수유를 이렇게 원하는 산모들이 요즘 많습니다. 젖이 잘 돌도록 하여 모유 수유를 이렇게 원활하게 하도록 해주고요. 그리고 몸의 관절과 근육이 많이 욱신욱신 쑤신다고 그 황만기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몸이 근육과 관절이 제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그리고 그 산모들 같은 경우는 혈이 많이 이렇게 소모되기 때문에 산후 보약을 이렇게 드시게 되면은 혈을 이렇게 보충해서 산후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산모들이 이렇게 갑자기 땀을 많이, 산후에 땀을 많이 흘리고 변비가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이럴 때 산후 보약을 이렇게 드시게 되면은 이런 과정들이 그 치료가 되고 완만하게 이렇게 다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산후에는 산후풍 예방을 위해서라도 산후 보약을 꼭 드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.